3월 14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여호수아 18장에서 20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18장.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곳에 회막을 세웠다. 그들이 그 땅을 점령했지만 아직 이스라엘 가운데 일곱 지파가 유산을 받지 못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다. 여러분이 언제까지 수수방관하며 하나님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는 일을 미루고 있겠습니까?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뽑으십시오. 내가 그들에게 일을 맡기겠습니다. 그들은 땅을 살피고 각 지파에게 돌아가 유산을 지도로 그려서 내게 보고할 것입니다. 그들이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눌 것입니다. 유다는 남쪽 자신들의 영토에 머물고 요셉 자손은 북쪽 자신들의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은 일곱 부분을 표시한 측량 지도를 책임지고 준비해서 내게 가져오십시오. 그러면 내가 여러분을 위해 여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겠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만은 여러분 가운데서 유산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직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갓, 르우벤, 므낫세 반쪽 지파는 요단강 동쪽에서 하나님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길을 떠났다. 땅을 살피러 가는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이렇게 당부했다. 가서 땅을 살피고 지도를 그려서 돌아오시오. 그러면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을 것이요. 그들은 길을 떠났다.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별로 두루마리에 지도를 그렸다. 그리고 실로에 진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보고했다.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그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았다. 그리고 지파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나누어 주었다. 첫 번째로 베냐민 지파와 그 가문의 몫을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 사이였다. 북쪽 경계는 요단강에서 시작하여 여리고 북쪽 등성이로 해서 서쪽 산지로 계속 올라가다가 벧아웬 광야에 이르렀다. 그 경계는 거기서 돌아서 루스를 지나 루스 남쪽 등성이 곧 베델에 이르고 아다롯 앗달에서 산에 따라 내려가 아래 벧호론 남쪽에 닿았다. 거기서 경계는 서쪽으로 돌아 산에서 남쪽으로 꺾여 벧호론 남쪽에 이르고 유다 자손의 성읍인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서 끝났다. 이것이 서쪽 경계다. 남쪽 경계는 서쪽의 기럇 여아림 끝에서 시작하여 넵도아 샘물 근원에 이르기까지 서쪽으로 이어진다. 거기서 르바임 골짜기 북쪽과 맞닿아 있는 벳힌놈 골짜기 맞은편 산기슭으로 내려가고 여부스 등성이 남쪽의 힌놈 골짜기로 내려가서 엔로겔까지 이어졌다. 거기서 다시 북쪽으로 구부러져 붉은 고갯길 아둠밈 맞은편 엔세메스와 글릴롯에 이르고 르우벤의 아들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서 계속 벡아라바 북쪽으로 가다가 아라바로 가파르게 내려간다.
그리고 북쪽으로 벳호글라 비타를 따라가다가 요단강 남쪽 끝인 소금바다의 북쪽 만으로 나왔다. 이것이 남쪽 경계다. 동쪽 경계는 요단강으로 이루어졌다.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가문별로 받은 유산이며 그 사방 경계가 이와 같았다. 베냐민 지파가 가문별로 받은 성읍들은 이러하다. 여리고, 벳호글라, 에멕그시스, 벳아라바, 스마라임, 베델, 아윈, 바라, 오브라, 그발암모니, 오브니, 게바 등 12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스바, 그비라, 모사, 레겜, 이르브엘, 다랄라, 셀라, 엘렙, 여부스 사람의 성읍, 곧 예루살렘, 기브아, 기럇 여아림 등 14성읍과 그 주변 마을이다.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가문별로 받은 유산이다. 19장. 두 번째로 시므온과 그 가문의 몫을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땅은 유다의 영토 안에 있었다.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땅은 이러하다. 브엘세바 또는 세바, 몰라다, 하살수알, 발라, 에셈, 엘돌라, 브돌, 호르마, 시글락, 벳말가봇, 하살수사, 벨르바오, 사르엘 등 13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아인, 림몬, 에델, 아산 등 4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그리고 네겝의 라마, 고 바알랏브엘에 이르기까지 그 성읍들 주변에 있는 모든 마을들이다. 이것이 시므온 지파가 가문별로 받은 유산이다. 유다의 몫이 필요 이상으로 컸으므로 그것을 시므온 지파와 나누었다. 이렇게 시므온 자손은 유다의 몫 안에서 자신들의 몫을 얻었다. 세 번째로 스불론의 몫을 정하기 위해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땅의 경계는 사릿까지 이르렀다. 서쪽으로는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과 만나고 거기서 욕느암 맞은편 시내에 닿았다. 사릿의 반대 방향인 동쪽의 경계는 해 뜨는 곳에 따라 기슬롯 다볼의 경계를 지나고 다브랏을 지나 야비아까지 이르렀다. 경계는 계속해서 동쪽으로 가드헤벨과 엔가신까지 갔다가 림몬에서 나와 네아 쪽으로 돌았고 거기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러 입다엘 골짜기로 빠졌다. 갔다, 나할랄, 시므론, 이달라, 베들레헴 등 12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여기에 포함되었다. 이것이 스불론 자손이 가문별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네 번째로 잇사갈의 몫을 정하기 위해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다. 그들의 영토는 이러하다. 이스르엘, 그술롯, 수넴, 하바라임, 시호, 아나하라, 랍비, 기시오, 에베스, 레멧, 엔간님, 엔핫다, 벳바세스. 그 경계는 다볼, 사하수마, 벳세메스에 닿았고 요단강에서 끝났다. 모두 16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잇사갈 지파가 가문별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다섯 번째로 아셀 지파의 몫을 정하기 위해 가문별로 제비를 뽑았다. 그들의 영토에는 헬갓, 할리, 베덴, 악삽, 알람멜렉, 아맛, 미살이 들어갔다. 서쪽 경계는 갈멜과 시홀립낫에 닿았고 거기서 동쪽 벳다곤 방향으로 돌아 스불론과 입다엘 골짜기에 닿았으며 가브를 왼쪽에 끼고 북쪽으로 올라가 벳에멕과 느이엘에 이르렀다. 경계는 계속해서 에브론, 르홉, 함몬, 가나를 지나 큰 시돈에까지 이르렀다. 거기서 라마 쪽으로 되돌아 요새화된 성읍인 두로까지 뻗었다가 호사 쪽으로 돌아서 악십, 움마, 아벡, 르홉 지역의 바다로 나왔다. 모두 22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아셀 지파가 가문별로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여섯 번째로 납달리와 그 가문의 몫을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의 경계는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 시작하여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에 이르고 요단강에서 끝났다. 경계는 아스놋다볼에서 서쪽으로 돌아가 훗곳으로 나왔으며 남쪽으로 스불론, 서쪽으로 아셀, 동쪽으로 요단강과 만났다. 요새화된 성읍들은 이러하다. 시딤, 세르, 함마, 락가, 긴네렛, 아다마, 라마, 하솔, 게데스, 에드레이, 엔하솔, 이론, 믹달엘, 호렘, 베나나, 벧세메스 등 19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납달리 지파가 가문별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일곱 번째로 단의 몫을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영토는 이러하다. 소라, 에스다올, 이르세메스, 사알랍빈, 아얄론, 이들라, 엘론, 딤나, 에그론, 에이드게, 깃브돈, 바알락, 여후, 브네브락, 가드림몬, 메아이골, 랍곤, 욥바 맞은편 지역. 그러나 단 자손은 서쪽 사람, 아모리 사람을 쫓아내지 못했다. 서쪽 사람이 그들을 다시 산지로 몰아넣고 평지로 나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지낼 공간이 좁았다. 그래서 단 자손은 진격해 올라가 레셈을 쳤다. 그들은 레셈을 취하여 그 주민들을 죽이고 그곳에 정착했다. 그리고 자신들의 조상 단의 이름에 따라 레셈을 단이라고 불렀다. 이것이 단 지파가 가문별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땅을 유산으로 나누어 주고 그 경계를 정하는 일을 마쳤다. 그 후에 그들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자신들의 유산 일부를 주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가 요구한 성읍인 에브라임 산지에 딤나세라를 그에게 주었다. 여호수아는 성읍을 재건하고 그곳에 정착했다. 이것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조상 때부터 이어져 온 지도자들이 실로의 회막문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제비 뽑아 나누어 준 유산이다. 그들은 땅을 분배하는 일을 마쳤다. 20장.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라. 내가 모세를 통해 너희에게 지시한 대로 도피성을 지정하여 누구든지 실수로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해 보복자를 피하여 안전한 피난처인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여라. 피할 곳을 찾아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피하려는 사람은 성문 입구에 서서 성읍의 지도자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일을 털어놓아야 한다. 그러면 지도자들은 그를 성읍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에게 살 곳을 주어 더불어 살 수 있게 해야 한다. 피해 보복자가 그를 뒤쫓아와도 그를 내주어서는 안 된다. 그는 사람을 죽일 의도가 없었고 악 감정을 품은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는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을 때까지 그리고 현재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성읍에 머물러 지낸 뒤에야 자기가 도망쳐 나온 자기 고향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들은 납달리 산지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세겜과 유다 산지에 있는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여 지정했다. 여리고 동쪽 요단강 건너편에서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사막 고원에 있는 베셀, 갓 지파 중에서는 길르앗의 라못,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의 골란을 지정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인을 위해 지정된 성읍들로 누구든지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사람이 그곳으로 도망하여 회중 앞에서 공정한 재판을 받기도 전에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